최근 경기 고양시 한 부대에서 탈북민 출신 병사가 괴롭힘을 견디지 못해 투신한 사건, 다들 뉴스로 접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단순히 가슴 아픈 일로 넘겨서는 안 됩니다. 이건 명백한 군형법 위반이며 또 다른 범죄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사건을 중심으로 군대 내 괴롭힘이 왜 법적으로 심각한 문제인지, 그리고 본인이 피해자일 경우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피해자인 A씨 및 군인권센터에 따르면 A씨는 탈북민 어머니와 중국 국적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나 중국에서 성장한 제3국 출생 탈북민인데, 어머니를 따라 한국에 입국 후 대안학교 등을 거쳐 초중고 검정고시를 합격해 학력을 인정받았습니다. A씨는 2024년 12월 포병부대에 배치돼 군생활을 시작했는데, 인사를 똑바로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혼나거나 중국 출신이라는 이유로 짱깨, 짭코리아 등으로 불리는 등 괴롭힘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견디다 못한 A씨는 올해 4월 23일 생활관 내 2층 다목적실에서 투신, 척추에 큰 부상을 입고 지금까지 국군 수도병원에서 두 차례 수술을 받는 등 입원 치료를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대 내 괴롭힘, 군대 내에서 이 정도는 이라는 건 없습니다. 사건의 피해자는 탈북민 어머니와 중국 국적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제3국 출신 탈북민 병사였습니다. 부대 배치 후 일부 동료 병사들로부터 짱깨, 짭코리아 같은 인종차별적 언사와 부당한 언어폭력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이게 단순한 농담이나 장난일까요? 아닙니다. 이러한 행위는 형법상 모욕죄에 해당할 뿐만 아니라 폭언으로 군대 내 징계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지휘관은 몰랐다고 할 수 없습니다. 피해자는 중국어가 가능한 선임이 있는 보직으로 옮겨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또한 상담도 여러 차례 요청했지만 포대장과 행정보급관은 이 정도로는 처벌이 어렵다, 가해자도 힘들어한다며 사실상 방관하거나 회유했습니다. 이런 경우 해당 간부는 단순한 무대응이 아니라 의무 위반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형법상 직무유기죄에 해당할 뿐만 아니라 국방부 군인군무원 징계 업무 처리 훈령상 신고자 보호 의무 위반에 해당하여 높게는 해임, 낮게는 근신까지 징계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방관하거나 축소, 은폐하면 군 내부 징계 및 직무유기 등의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언어 장벽이 있어도 권리는 보장됩니다. 피해자는 한국어가 능숙하지 않아 도움을 요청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자체가 책임을 덜어주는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군인사법, 군형법을 포함한 제반 규정들은 군인들에게 의무를 부과하는 측면도 있지만 군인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측면도 있습니다. 피해자가 제3국 출생 탈북민이라고 하여도 엄연히 군인이고 보장받아야 할 권리는 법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상관은 이러한 부분을 잘 지켰어야 합니다. 만약 내가 피해자라면 어떻게 했어야 할까요? 우선 증거 수집을 잘 해두는 게 좋습니다.
대화 녹음이나 카카오톡, 문자 메시지 등 상관이 사건을 은폐하려는 정황들을 잘 기록해두고 업무 일지나 일기장 등 매일 쓰는 서류에 자필로 그 당시의 상황이나 관련자의 진술 등을 구체적으로 적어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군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상급 부대에 진정이나 민원 등을 넣는 등 적절한 조사를 의뢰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타문화 병사에 대한 배려 부족만이 아니라 군대 내 구조적 문제, 지휘관의 책무 방기, 인권 감수성 부족이 복합된 비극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혹시 내 주변에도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동료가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관련해서 법적 자문이나 법률적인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법무법인 일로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